예.
자, 요렇게 해서 싹 그래도 한번 올려볼게요. 지금 불이 약하긴 한데 요 이제 뭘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여러분들 이제 여행 떠나실 때 휴게소에서 올해 연휴가 또 길잖아요.
예. 예. 음. 네. 길죠, 길죠.
황금 연휴 있을 때 그럴 때 싹 이렇게 해가지고 구워서 파는 거 그 앞에서 드시면 되게 비싸요.
그렇습니다. 비싸요, 비싸요. 그런데 미리 준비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음, 네.
오늘 이 시간 들어오시면 장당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음. 네. 삼백.
삼백이십이 원꼴. 아니, 백 퍼센트 그야말로 쥐치포를 사용했는데.
오, 진짜 싸다. 네.
예.
자, 그래서 구워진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자, 어, 노글노글노글노글 잘 구워졌잖아요.
야, 네네.
빛깔도 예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두 장을 싹 겹쳐가지고 제가 한번 싹 찢어볼게요.
예. 음. 예.
이렇게 되면 보들보들보들 촉촉한 게, 이야, 눈으로만 보셔도 저게 내 입으로 쏙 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
와. 그러니까요.
지금 티비 보고 계신 분들 이렇게 이제 맛있게 한번 즐겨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또 주말을 맞이해서 영화관도 많이 가시잖아요.
음, 그치요?
요럴 때 미리 준비해 가셔도 되겠습니다.
어, 진짜 좋아요.
영화관 티켓표도 얼마인데 거기서 또 간식 이렇게 주전부리 구입하면 만만치 않잖아요.
어, 음, 네, 그쵸?
미리 준비해 가셔도 딱 좋겠습니다.
음. 자, 저는 요렇게, 음, 마요네즈 싹 찍어서, 자, 박근식 여기 하나 드세요.
예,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딱 찍어 드시면 되는 거예요. 음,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렇게 해서 예, 야, 맛있는 주치를.
음,
저는 이제 대한민국 사람들도 매콤한 거 좋아하니까 고추장 찍어서 먹어볼게요.
보들보들 촉촉해. 음, 너무 맛있는데요?
맛이 어때요?
그리고 이게 자연산 쥐포라서 씹는 맛이 좋고요.
음,
이렇게 살짝 구워내면 뭐 후라이팬이나 뭐 가스레인지나 전자레인지나 살짝살짝 구워내셔도 음, 진짜 맛있어요.
음. 음. 아, 예. 어쩜 이렇게 쫀득쫀득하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리고 짭조름한 이 맛 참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음, 그렇죠. 우리 예전에 어렸을 때 요 쥐포 한 장만 쥐어주면 진짜 행복했던 기억이 있는데 애, 요즘 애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음. 예. 음. 그렇습니다. 행복이 사실 뭐 멀리 있나요?
음, 그렇죠.
이렇게 먹는 것에서.
음, 네.
오손도손 특히나 뭔가 보시면서 왜 볼거리 있을 때 먹을거리도 필요로 하시잖아요.
음,
요럴 때 드시기 좋습니다. 또 아무래도 이제 주말이 시작이다 보니까 음료들 생각나실 텐데 이렇게 부부끼리 오붓하게 뭔가 먹을거리 필요하시다면 그럴 때도 쥐포가 좋죠.
좋다. 음, 어, 어. 컵이 하나 더 있으면 박근 씨, 제가 좀 따라 드릴게요.
음,
이게 같이 먹는 맛이 주말에는 또 괜찮잖아요.
감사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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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맛있겠다.
요즘에 뭐 대화거리가 많이 줄었다고 하는데 요럴 때 지금 보시는 쥐포 한번 준비해 보세요. 예, 없던 대화가 슬슬 풀릴 거예요.
네, 그렇죠.
슬슬 풀릴 겁니다. 예.
자, 그리고 그냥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후라이팬이나 어디에 구우셔도 맛있지만 뭔가 색다른 분위기를 내고 싶을 때, 자, 그럴 때는 이렇게 버터를 살짝 얹으셔가지고요.
음, 네. 음. 야, 그냥 단순하게 구워 먹는 게 아니네요.
싹 녹여주세요. 음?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요 위에다가 쥐포 하나씩 올리세요.
벗, 예. 예, 예. 야, 쥐포가 옷을 입었네.
그러면은 음, 진짜 평범한 쥐포가 버터구이로 변신이 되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버터 옷을 입었어. 음. 네. 아, 맛있는 거 같이 드셔야죠.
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버터를 싹 입혀가면서 드시면요.
네. 음.
애들이 그냥 주는 것도 잘 먹지만 이렇게 하면 더 잘 먹더라고요. 버터 싹 해서 이렇게 노글노글 구워지면 요것도 맛있게 한번 드셔보시고, 그리고 이렇게 드시는 것도 방법이지만 저는 얼마 전에 이 쥐포를 갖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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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밥 반찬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쥐포가 좋은 게요.
음, 음, 이렇게.
단순하게 주전부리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우리 주부님들은 매번 바꿔, 어, 반찬 고민하시잖아요.
음.
요럴 때도 쥐, 쥐포가 이렇게 있으니까 다양하게 고추장 무침, 간장 무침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어. 음, 네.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죠.
살짝 구워가지고요.
음.
고추장이랑 간장이랑 마늘 조금 넣고 여기다 물엿 조금 넣어서 그냥 바로 바글바글 볶아놓으니까 너무 편했고 저는 요거 생각나요.
예. 야. 예, 저 시간 기다렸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옛날에 먹었던 이거.
와.